오늘이 일월 십삼일 영광에 있는 한빛 파크골프장에 나왔는데 이 파크골프장 안내 좀 해드릴게요. 그래도 파크골프장이 클럽하우스가 아주 멋있네 여긴. 저쪽에는 화장실이고 오늘도 사람들이 많이 나왔구만. 저기는 바다고 씨 일 번 홀 B코스 C코스가 이쪽으로 어디 여기 보자. 안내도가 여기 있네요. 원자력 파크골프장. 아, 일 번 홀은 좌측에, 그 다음에 가운데가 B, 우측에 C, D가 있고, 제원들을 한번 볼까. 어디 롱홀이 백오, 백이십 미터, B코스에는 백팔십 미터가 있네요. C코스에는 백칠십 미터, D코스에 백사십 미터. 아유, 거리들이 칠십오 미터짜리가 많고 통상 거리가 상당히 짱짱합니다. 자, 오늘 티샷 하는 거 조금 영상에 담아보고 운동 좀 해야죠. 자, 여기 주차장하고 저 어디?
비코스로 가, 비코스.
자, 어디서부터 출발해 볼까요?
비코스, 비코스.
아무래도 A코스, B코스가 지금 햇빛 올라오는데 좀 따뜻하고, 씨디, 씨디는 요 너머가 있어.
여, 여기
보니까
나무가 많다고 그러더라고.
잘 해놨네.
거리가 보니까
파크골프장 같으네.
같은 같은 영, 여기 영광에서 이틀 보내잖아.
예, 아니 골프장 같아 그냥.
어?
영광 한참 가 있겠다. 그래서 한참 가야 보잖아, 여기서가.
여기서는 저 가게에서 더 가까워요.
특히 흡연자들은 라운딩 시에 흡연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파크 골프장은 골프화를 의무하고 있습니다.
영원로, 전통문, 정문.
내리막 오르막이 많기 때문에 위험하오니 골프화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이렇게 가나 본데?
지금부터 시행을 하셔야
야, 이거 봐라.
시행을 하셔야 지금 이월 달부터 단속에
좋네.
멋있게 올라갔네.
들어가는데 골프화를 신지 않으시면 입장을 할
네.
명물이다, 명물.
수 없습니다.
네.
골프화 착용을 의무하니까 꼭 골프화를 신기 바랍니다.
와, 좋다.
감사합니다.
이 소나무 봐. 조금만 더 가봅시다.
칠 번이고.
요 빨간 건 A 코스고, 색깔 파란 거 B 코스야.
이 A 코스 육 번이다, 얘가.
얘가 육 번.
여기, 저기가.
응.
뭐니까 안 왔구만, 이쪽으로 사람들이.
좋아요. 아, 참. 그 A하고 B하고 막 섞였다. 예? 칠 번, 그거는 칠 번이고,
여기는 칠 번. 이 코스가 제일 가, 가장자리가 있나 보다.
아까 이쪽으로 표시가 됐잖아.
어, 올라가 맞죠.
음, 일 번.
여기요? 응, 갑시다.
아, 일 번 저기 있다.
에?
일 번 기가 저기 있어.
어, 거기네.
거기 맞다.
제일 젊은 게 작은
자, 오늘도 사람이 많아가지고,
토요일이라.
아, 코스마다 나눠가지고,
토요일.
추,
뭐가 일 번인데?
그 티샷 일 번 아니야?
여기서 치는 거야.
거기야.
여기서 쳐. 거기서 치야지.
아, 위에 막 오르가, 오르막이네.
힙박스가 얘가 있는데.
오르막이 막 또 내려오기 쉽다, 그죠?
거기 일 번이라고 써줬어요?
네, 맞아, 맞아요.
맞아.
못 따라다니겠다, 이?
그러면은, 그러면 오늘 팀은 어떻게 짤 것이요?
팀을 오늘 어떻게 짤 것이요?
여덟 명이 다 같이 칠 수 없잖아요. 아니야.
같이 못 쳐요.
아니, 그러니까, 네 명, 네 명 하는데 누구누구 할 거요?
어디 가고 같이 합시다. 야, 남자, 여자.
어?
네, 어제처럼 하다가
어, 하다가 있다가.
뭐를?
하다가 이따가 합죠.
예. 하다가 어떻게 할망정.
어.
응? 이따가
일단은, 일단은 한번 같이 다 서보세요.
백 미터.
같이 자, 채 앞으로 딱 쓰고.
다, 다.
자, 이렇게, 자.
아,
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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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리 와, 왜냐, 이리 와.
요쪽으로 좀
예.
살짝 살짝.
틀어야 돼. 왜냐면 어,
자, 자, 이렇게,
햇빛이 여기니까
햇빛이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지금 요 이야기 하는 거 다 들어갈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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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멀리서, 이,
또 이건 뭐가 늙이 좋다고 이렇게 끌어당겨.
요만큼. 아니, 가까이 오라 그러는 거지.
아이고.
좁으니까.
이쪽도 한번 해보세요. 여기 같이.
끌어당기긴 뭘 끌어당겨.
<laughs> 자, 오늘도 즐겁게 라운드 한번 해봅시다.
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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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네가 하면 밑에 내려오게 생겼다만.
어.
자,
어지간하면 오비라인이, 아, 오비라인 있구나.
많아.
몇 메타지?
있어, 없는 데가 없지.
백 미터야.
잘 쳤다.
오, 백 미터.
어.
으쌰.
더 봐. 더 오른쪽으로 쳐야 돼.
백 미터야.
더 오른쪽 쳐야 돼.
굴러간 거 봐야 되지, 이렇게.
야야야.
자, 두 번째.
그래도 뭐 오른쪽 쳐도 내려오게 생겼네요. 굴러 내려오겠다.
어, 나무 쪽으로 쳐야 돼. 나무 쪽.
대신에 우로 우로.
아,
와.
그렇지.
Good shot,
좋다.
그렇지.
good shot.
바로 그거야.
어, 그렇다.
아, 아이, 먼저 쳐요.
바로 그거야. 멋쟁이다.
그래요?
그래서 내려가잖아.
어.
굴러 굴러 내려와.
어.
그래도 저, 잘, 잘했네.
심박산 같아. 심박산?
오,
아, 너무, 아, 너무 좌측이다.
근데 내기를 하잔 말을 없네, 오늘.
예.
저, 정과동.
이상하게.
정가성.
한번 해봐야 되죠.
정가동?
예.
돈 가져왔어?
아, 짱짱해 가서 쳐.
아?
Good shot.
나이스.
아니, 총알 준비됐어?
제가 스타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세요. 영광 한빛 파크골프장 B코스 일 번 출발합니다. Good shot. 가, 가면서 계속 흐르는구나.
아, 그러네.
계속 흘러.
더 있자, 더 오른쪽으로 치네.
컨닝 많이 했죠? 한번 해보세요.
에이, 나무, 나무로 이렇게 바짝 붙여가지고 치야 할 것 같아.
어허.
이게 왜냐면 이게 돌아가는 홀이라 그게 생겼다니까.
희망대로만 가면 얼마나 좋아요.
아니야. 일단은 저걸 남겨놓고 봐야 돼.
그럼 이 보기를 냉겨서 잘 치세요.
응.
그런데 이게 내가
여기 영광 주민들은 복 받았네. 좋아. 돌아다녀볼까 알지.
다 다녀봤어요? 저를 다녀보니까 알겠어.
자,
야, 넘기느냐 못 넘기냐가 문제.
다 달아버렸네.
왜 그러지?
이제 이거, 어?
자, A코스 이 번 홀. Good shot.
왜? 오,
어디 갔어?
임시로 바꿔 골프가? 누구나? 어, 일용들하고?
임실?
어, 그래, 가. 잘 치고 와.
거기서 잘하는 거.
어, 여, 어, 여기 좋아. 얘가 명문이야, 얘가 명문.
명문이야.
날씨도 좋고. 어, 알았어. 잘 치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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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Good shot.
지금 이 친구는 임실로 가고 있네, 임실. 임실이요? 임실.
저기가 한빛 A코스 이 번 홀인데, 여기 산 위에 올라와 보니까 전경이 아주 기가 막히네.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즐거운 라운딩을.
여기가 정자가 하나 있고, 저건, 저건 뭐예요, 저거?
어?
기와집 저 큰 거 저거.
어?
저건 뭐야?
뭐는 거, 요거?
저 기와집 있는 거 큰 거.
요거!
저쪽에 거.
아, 저게 무슨 저거나 보지?
모르죠?
어, 무슨,
저, 저거 뭔지 아세요?
지가 모르겠어요.
음, 저기 저 제각 큰 거.
저거, 저거, 저거.
옛날부터 있던 제각인지 아니면은 이번에 만든 건지.
원래부터 있던 거예요.
원래부터 있던 거? 자, 바다. 물은 다 빠졌지만은 기가 막히다.
같이 가면, 윤충호 유튜브를 봐요. 윤충호 유튜브.
윤충호?
어, 유튜브.
여기 한빛 C코스 일 번이네, 여기가. C코스 일 번 바닷가로 해서
오른쪽으로 해야 되나 왼쪽으로 해야 되나?
이런, 이런 데서 돈 못 먹으면, 못
왼쪽으로.
왼쪽으로.
먹으면 바보지.
이런 데서 홀인원 하나 하면 참
많이, 많이, 많이 하세요. 홀인원 돈도 많이 드리니까.
감사합니다.
걸리는 하마요.
예.
얼마 주는데요?
막, 달란 대로 드릴게. <laughs>
여기는 홀인원
아니요.
예, 예. 아, 잘했어요.
음,
아, 언니 바꿔줄게.
거리가 일 번 거리가 칠십, 아, 칠십오 미터.
오 미터.
영광이 왔어.
영광이 왔어. 여기 사람들하고.
영광, 영광, 한빛.
어, 어. 어, 어.
출발해도 되겠습니다.
이게라도 더 살짝 빼.
응. 어, 그래.
조금 이만큼 나와서, 이만큼 나와서 찍어야 돼.
흐른다. 흘러.
이제 좌로 쳐도 돼, 좌로.
뒤에서
벽이 있으니까,
벽이 있으니까 흘러내리지.
어, 좌로 쳐도 돼.
솔직히?
거리만 맞추면 홀인원도 되겠다.
그러면요. 십팔 일 날 돌아와요.
바람이 부네.
십구 일도 괜찮고, 이십 일도 괜찮고.
쳤어요?
여기 치자.
어.
예, 예.
더 좌측으로.
예, 예.
아, 더 좌측으로 쳐야 돼요.
어.
아, 좋아요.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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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어, 좌측으로.
예, 그러세요. 예, 예, 예.
아, 좋다. 좌측으로 잘 쳤어.
좋아, 좋아.
아이고, 좌측으로 치니까 우측.
우측으로 치야지.
잘 갔어요, 그래도. 자, 준비하고 치셔도 되겠네.
뒤에 그 새로운 건물 완전히
그렇게 좌측으로 쳐버립니까?
예이씨!
<laughs> 속 보인다.
예? 예?
저를 불러면
저녁은 켜놨을까? 그럴 수도 있어.
사람이 없어요.
아니야, 저기 있어. 파랑, 저기, 저기, 한 사람 있어. 한 사람인데, 두,
사람이 안 와가지고.
응.
팀이, 팀이 안, 안 왔다고.
음.
그래서 이것이 지어야 여기가 일자리가.
그냥 가볼라.
네?
가보라 그런다고.
Good shot.
오, 허리는 허리, 이제 세면 허리.
이번에는 돈 되겠네. 골프장 내인데, 오전에 삼십육 홀을 마치고, 이제 오후에 귀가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친화시설이 많은데 안내를 좀 해보면은, 시설 조성기간 이천이 년도 사월부터 이천사 년도 시월, 공사비 칠십억, 개방시간 동절기 여섯 시부터 열 시, 하절기 여섯 시부터 이십사 시. 아, 대단하네. 자, 운동들 쉬는 시간에 전부 다 간식들 챙겨서 드시느라고 여기 구장이 조성이 참 잘 돼 있네. 자, 오늘 파크골프장 마무리 하겠습니다.